이렇게 하시면 재회 될 것도 안 돼요. 잡을 거면 제대로 잡아야죠. 안녕하세요. 연애자격 가람쌤이에요. 많은 분들이 이별 후에 너무 힘드니까 상대를 많이 붙잡아 보고 그래도 안 되니까 저희를 찾아와 주시는데, 절대 붙잡아선 안 되는 경우가 있고 붙잡더라도 예쁘게 잘 잡는 방법은 따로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전애인이 붙잡히지 않는 경우 첫 번째, 자꾸 내가 대화하자고 하는 경우. 여러분, 상대랑 무슨 대화 하실 거예요? 내 나름의 사과와 헤어지기 싫은 이유와 내 변호만 하고 있진 않을까요? 내 입장에서는 이렇게 시간만 보내는 건 서로 좋지 않다. 대화를 통해 서로 푸는 게 좋은 거다. 이런 이유에서 상대한테 자꾸 대화를 요청하는데, 여러분, 상대 입장에서 충분히 생각해 보셨을까요? 이 사람이 지금 왜 헤어지자고 하는지, 지금 이 사람 감정은 어떻고 어떤 말을 가장 듣고 싶어 할지를요. 저도 상담하다 보면 상대가 시간을 갖자고 하는 경우도 있고 절대 돌아가지 않을 거라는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말 들으면 당연히 머리가 하얘지죠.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이대로 가만히 두면 완전히 끝날 것 같고, 그래서 그 불안감 때문에 자꾸 핵심이 빠진 내용들로 연락을 보내게 돼요. 전애인한테 내 입장을 설명하려 하고 내가 헤어지기 싫다는 말을 하게 되는 거죠. 완전 다 나중심적이죠. 그런데 상대는 이런 대화 자체가 피로해지고 여러분들이 아무리 설명을 해도 자기가 이미 지쳤기 때문에 더 이상 여러분들의 설명을 들을 힘도 이해하고 싶은 마음도 없는 상태예요. 상대방의 이런 반응을 보면 여러분들은 또 와, 이제 진짜 마음이 없나 보다 하면서 더 불안해지죠. 괘씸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건 지금도 여전히 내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상대의 이런 반응은 나를 사랑하냐 안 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상대가 지쳤냐 에너지가 있느냐의 문제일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꿀팁은 자꾸 나 위주의 대화가 아니라 상대방 중심의 대화를 하셔야 돼요. 이 대화법을 너라고 하죠. 관련해서는 재생 목록에 너 십 강까지 올려드렸으니까 꼭 숙지해 주시고요. 실제로 저도 내담자분께서 어떻게 될지 막막해 하셔서 제가 알려드리고 너로 상대한테 연락을 보냈더니 상대가 너 진짜 많이 성숙해졌다. 진짜 그러지 그랬냐. 내가 원하던 게 바로 그거였다 하면서 눈물 펑펑 쏟고 재회가 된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렇게 상대 입장에서 생각하고 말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만약 혼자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전문가를 찾아주세요. 같이 도와드릴게요. 전애인이 붙잡히지 않는 경우 두 번째, 전애인의 스트레스가 심한 경우.
상대의 상황이 지금 여러 가지 일들로 많이 힘들거나 내가 너무 많이 매달렸거나 상대의 스트레스가 심한 경우일 수 있죠. 우리 뇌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란 호르몬 수치가 올라가요. 그리고 이 코르티솔은 맞서 싸우거나 즉각적인 생존에 필요한 기능에 집중하게 만들고요. 이성적인 판단보단 그 즉시 스트레스에서 벗어나기 위한 선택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 딴엔 상대한테 간절하게 말을 해도 상대가 귓등으로도 안 듣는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예요. 아무리 맞는 말을 해도 상대는 다 필요 없고 그냥 빨리 이 대화를 끝내고 싶어지죠. 그런데 또 같은 방법으로 상대에게 계속 연락하고 붙잡다 보면 상대에게 나라는 사람은 스트레스를 주는 존재로 인식되게 돼요. 이미 이 정도가 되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 이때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그럼 여러분들은 상대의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해 주실 건가요? 안 그래도 힘든 사람한테 자꾸 잘 지내냐, 요즘도 힘드냐 하면서 찔러보는 듯한 연락 말고요. 상대 힘든 상황 그 자체 말고 결국 그 상황을 통해 상대가 진짜로 이루고 싶은 건 무엇이고 여러분이 도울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일까요? 또 우리가 헤어졌지만 과연 어떤 연락을 받았을 때 상대가 희미하게나마 웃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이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안 그래도 힘든 사람한테 나까지 힘들게 만드는 사람으로 인식되지 말고요. 전애인이 붙잡히지 않는 경우 세 번째, 전애인이 최선을 다한 경우. 사람은 누구나 자기의 시간, 감정, 에너지를 쏟아부은 건 쉽게 포기를 못해요. 이걸 매몰 비용이라고 하는데 그 사람은 그동안 우리의 불합리한 관계 속에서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는 거죠. 그만큼 미련도 없게 되고요. 하지만 이 관계를 포기하면서 생기는 노력과 감정 소모도 엄청나거든요. 우린 이 감정을 자극해야 돼요. 혹시 상대가 한 노력에 대해 충분히 인정해주지 않았거나 계속 상대로 하여금 자신이 부족한 듯한 느낌을 받도록 눈치를 주었거나 상대가 우리의 관계 속에서 손해를 보고 있다는 느낌을 준 건 아닐까요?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상대가 우리의 관계에서 노력해 주었던 거, 그 사람만의 특별한 부분, 그 사람이 우리의 관계를 얼마나 소중히 여겼는지를 진심을 다해서 알아주고 인정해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우리가 지금 헤어졌더라도요. 그렇지 않으면 상대 입장에선 여러분에게 다시 돌아갈 이유가 전혀 없어요. 아무리 노력해봤자 알아주지도 않고 이 관계가 상대에겐 자꾸 손해라는 느낌이 드니까. 그래서 더 나아가서는 내가 상대에게 플러스를 줄 수 있는 부분도 어필을 하셔야 돼요. 이 부분을 많이 어려워하시던데 어떻게 상대를 인정해주고 나의 메리트를 어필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상황 자세히 보내주세요. 같이 의논해 드릴게요. 전 애인이 붙잡히지 않는 경우 네 번째, 내 가치가 심하게 훼손된 경우.
재회를 하기 위해선 상대에게 내가 필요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여기서 말하는 가치란 적어도 상대랑 나랑 연인 관계를 유지할 만한 이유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우리가 오래 만났다는 정이나 의리만으로 관계가 유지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상대에게 이익이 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물론 이별 전에는 이런 정이나 의리만으로도 관계가 유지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미 이별이 결정된 상황에서는 이것만 가지고는 절대 재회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환승의 경우가 대표적인 상황인데요. 상대는 그동안 나랑 보낸 시간보다 새로운 이성에 대한 가치를 더 높게 평가하고 환승을 한 거잖아요. 상대적으로 내 가치가 환승 대상에 비해 낮아진 상태고요. 근데 이때 우리의 지난 추억을 들먹이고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 감정이 얼마나 힘든지를 호소한다면 오히려 내 가치는 더 낮아지게 돼요. 이 경우엔 무조건 경쟁력부터 회복을 하셔야 돼요. 상대가 누구를 만나든 나만한 사람이 없다는 걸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카리나가 되거나 재벌이 돼야만 하는 건 아니에요. 상대가 놓칠 수 없는 꼭 필요한 결핍과 소구점을 찾아내야 돼요. 이것만 충족된다면 여러분들의 낮아진 가치도 회복할 수 있고 상대에게 새 애인이 생긴 것도 상관없이 내가 비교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전애인이 붙잡히지 않는 경우와 재회하는 법에 대해 얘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